방에서 드라마로 경찰대학을 배경으로.
그렇죠.
경찰을 그렇게 직접 접할 일이 없어요.
그렇죠.
그 접하면 사실 좋은 게 아니죠. 사실 <laughs> 별로 안 좋은 일로 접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
경찰대학이라는 신선한 소재가 새롭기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인기 비결이라고 하면 어, 출연 배우들 진영과 정수정의 또 이제 인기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젊은 층에서는 특히 이제 인기가 높은 그런 어, 배우들인데 사실 초반에는 이들의 그 매력이 잘 드러나 있지 않아서 어, 다소 우려스러웠었는데 회차를 거듭할수록 어, 선배 배우들과 연기하는 데 있어서도 뒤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
네.
에서 제일 중요한 건.
이제 이 형사 유동만과 천재 해커 경찰대학에서 사제지간으로 만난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고요.
네.
또 특히 입시 면접장에서 벌이는 이 두 사람의 어떤 신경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. 두 사람이 앙숙관계인데 사실 온라인 상에서는 두 사람이 절친의 관계에 있거든요. 그래서 형 동생 하면서 이 두 사람의 브로맨스가 참 볼만한 이 경찰 수업의 이 이야기 축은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지는데요. 하나는 이 선생님 이제 교수인 유동만과 함께 불법 도박단을 잡는 그런 이야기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 정수정, 오광희와의 그 러브라인이라고 하시는데 지금
에이포 출신, 뭐 진영은 비원 에이포 출신이고 그 정수영은 에프엑스 출신인데 사실 이분들이 아이돌 활동을 할 때도
네.
독특한 정서나 또 그리고 특징들이 좀 더 부각됐으면 좋았을 텐데요. 일반 대학과 큰 차이를 갖고 있지 않아서 좀 아쉬웠고요. 이제 코로나 시국 때문에 이제 무거운 장르물보다 이렇게 가볍고 유쾌한 그런 드라마를 선호해서 이 경찰 수업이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예.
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현실성이 조금 어, 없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.
패션학과 교수 그리고 양경미 영상콘텐츠연구소장 영화평론가 모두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